이곳에 우리나라 앞으로 4차 산업을 미래를 선도할 삼성전자가 들어오고 이런 고덕신도시가 들어옴으로 인해서 없던 IC가 만들어졌고요. 그렇다면 고3에도 만약에 삼성이 들어온다면, 안녕하세요. 땅에미친농부 땅미농입니다. 생각, 투자를 잘하기 위해서 합니다. 그런데 그 생각은 많이 아는 데부터 시작을 합니다. 남이 알고 나도 알면 그 정보는 그저 그런 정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나는 알고 남이 모르는 것, 그것은 보이지 않는 앞을 볼 수 있는 눈을 갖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시각은 많이 알고 그것들을 교차로 적용해 보면서 비교 분석을 하다 보면 생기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안성이 이미 있는 곳과 생기는 곳 포함해서요, 4개의 고속도로가 만들어지고 8개의 IC가 생긴다는 것에 대한 생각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내가 안다고 하는 것에는 이제 두 가지가 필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는 내가 그것에 대한 이야기를 할 수 있느냐, 두 번째는 그것에 대해서 내가 쓸 수 있느냐. 여러분들도 투자에 대한 정보를 듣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써보고 이야기해보고 나의 이야기를 녹음도 해보고 그런 것들을 들어보면 나의 실력 향상하는데 분명 도움이 되실 겁니다. 안성에 4개의 고속도로 그리고 8개의 IC가 생기는 것에 대해서 같이 생각해 볼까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안성에는 현재 3개의 고속도로가 있습니다. 경부고속도로, 중부고속도로, 평택 제천간 고속도로, 그리고 앞으로 생기게 될 서울세종고속도로가 있죠. 그렇게 해서 4개의 고속도로가 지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 기존에 있는 4개의 IC가 있습니다. 경부고속도로의 안성ic, 평택 제천간 고속도로의 서안성ic, 그리고 남안성ic, 그리고 중부고속도로의 일죽ic, 그리고 앞으로 생기게 될 4개의 IC가 있는데 이 4개의 IC 중에 2개는 정규 IC고요. 2개는 스마트 IC입니다. 그러니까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나갈 수 있는 하이패스 IC 정도로 보면 되는데, 그래도 이 IC가 있다는 것만으로도 파급 효과는 생각보다 굉장히 클 것으로 보여집니다. 우리가 기존의 그 고속도로에 대한 논문들을 보면 고속도로가 생김으로 인해서 좋아지는 곳은 IC 주변 중에서도 IC에서 반경 500km까지는 오히려 좋지 않다고 해요. 너무 가깝다 보니까 인허가 문제라든지 분진, 소음에 대한 문제들 때문에 오히려 기대보다 지가가 상승하는 효과보다는 안 좋은 효과들이 더 많다고 하는데, 가장 수익이 극대화할 수 있고 가장 혜택을 보는 지역은 그 반경 500m 이상 1km 이하 지점, 그러니까 도넛 모양이라고 볼 수 있겠죠. 서울세종고속도로 안성맞춤 IC를 예로 들어보면 요 반경 500km는 그렇게 좋지 않다. 그렇지만 이 반경 500km를 제외한 1km, 나머지 공간의 500km는 굉장히 좋다. 이런 논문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왜냐면 고속도로가 생긴다 하더라도 나갈 수 있는 나들목 IC가 없으면 사실은 소음이 생기고 분진만 날리지 어떤 큰 효과를 유발하지는 못하니까요. 하지만 이런 고속도로가 생김으로 인해서 고속도로가 보면 IC에서 IC 사이가 보통 짧은 구간이 10km, 그리고 긴 구간은 18에서 20km 사이마다 IC가 있는데, 이런 IC가 생긴다는 것은 예비 타당성 조사를 거쳐서 그곳에 수요가 풍부하기 때문에 만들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기본적으로 서울세종고속도로 IC에 대한 것을 더 궁금해 하시겠지만 일단 기본적인 것부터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경부고속도로 축을 중심으로 경기도권에서 IC 인근이 발달되지 않은 곳은 거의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특히 이 안성ic, 말이 안성IC지 사실은 이제 평택 IC라고도 볼 수 있는 이 안성IC도 보면 이 주변이 전부 다 아주 개발이 되어져 있습니다. 특히 안성에서도 가장 발달되어져 있었던 기존의 공도도 당연히 경부고속도로 안성IC를 끼고 들어왔다는 사실이고요. 그 다음 이제 중부고속도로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이곳이 이제 중부고속도로 일죽 IC인데 사실은 안성에 3개의 IC가 지나가면서 어떻게 보면 정규 IC 중에서는 두 번째로 큰 IC고 어떻게 보면 파급 효과가 굉장히 크지 않을까라고 많은 분들이 생각할 수 있는데 생각보다 일죽 IC 주변은 개발이 많이 되진 않았어요. 이쪽이 뭐 자연환경 보전권역인 것도 있지만 이곳에 아직 수요가 풍부하지 않았다. 하지만 이곳에도 앞으로 개발 계획들은 있습니다. 특히 제가 이 일죽 IC 앞에 이 반경을 그려놨는데 이게 대략적인 그림이고 아직 확정된 것은 아닙니다. 이게 이제 동안성 물류단지 조성사업이라고 해서 이곳에 18만 평에서 40만 평가량의 물류단지를 지금 시에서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사업비 약 4천억 원 정도를 들여서 경기주택도시공사에서 아마 공영개발로 할 것으로 보여지는데 이것이 추진이 되려면 이곳에 이제 토지 수용 주민공청회도 해야 될 거고요. 옆에 도면은 이제 띄워드릴 텐데 앞으로 과정이 굉장히 시간은 그래도 좀 걸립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 시에서 개발 계획을 잡아놓고 도면을 만들었다는 건 어느 정도 구체화된 그림이고, 그리고 보면 이 입지가 나쁘지 않은 것이 향후에 지금 제가 재봤는데 이 일죽 IC에서 17번 국도를 타고 이곳이 바로 용인 SK 하이닉스입니다. 용인 SK 하이닉스까지 대략 한 15km 정도 거리기 때문에 향후에 이 17번 국도 라인으로 해서 양지, 원삼, 백암 지나서 안성으로 이어지는데 이 도로 라인에 지금 물류창고 허가받기가 굉장히 어려운 걸로 알고 있고 거의 허가를 내주지 않는다고 해요. 그래서 앞으로 향후에 선진국화되면서 물류단지들은 수도권 내에도 계속 필요하게 될 텐데 이 물류창고를 할 수 있는 대형 부지들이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곳도 향후에 어느 정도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고 나중에는 이곳에 이제 대단위의 물류단지가 필요할 것이라는 것을 안성시에서 예상을 하고 이곳에 안성 물류단지 조성사업에 대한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이곳에 대략 18만 평에서 40만 평, 지금 위에 보여드리는 이 도면은 최대가 42만 평이라는 것이고 아마 18만 평 가량으로 최소 미니멈으로는 줄어들 수도 있다는 사실이기 때문에 이 도면을 너무 맹신하진 마시고요. 시에서도 보면 어떤 개발 계획들이 이렇게 처음 그림이 그려지면 이게 실행되는 데까지는 꽤 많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이 도면을 보고 뭔가를 투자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좀 신중해야 된다는 일단 말씀을 드리고, 기존의 일죽 IC 인근에 개발이 좀 미미하고 아무래도 안성의 이제 보개면 라인이 중심이 되면서 삼죽, 일죽, 죽산 이쪽 라인 이제 자연환경 보존 권역에 대해서는 그동안은 많이 소외되어 있었는데, 또 이제 소액 투자자분들께서는 아무래도 메인 지역을 투자하기 너무 힘들다 보니까 이 일죽, 죽산, 삼죽 쪽까지도 작년, 재작년에 이제 많이 투자를 하러 가신 걸로 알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쪽 지역은 그래도 메인 투자 지역에서는 살짝 벗어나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가격이 많이 싸야 되고 그리고 시간이 좀 오래 걸린다는 사실을 알고 투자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다음은 평택 제천간 고속도로입니다. 지금 평택 제천간 고속도로 라인을 보면 안성에서 이 평택 제천간 고속도로가 어떻게 보면 38번 국도랑 같이 가로로 뻗어지는 도로다 보니까 이 경부고속도로 라인으로 해서 이 38번 국도를 타고 오다 보면 신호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이 안성 JC를 통해서 평택 제천간 고속도로로 이 안성 시내권으로 들어오는 차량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리고 안성 종합버스터미널에서 출발을 해서 38번 국도로 갔던 것들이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렸기 때문에 평택 제천간 고속도로를 타고 서울로 가는 시외버스 버스 노선들도 만들어졌고요. 그래서 평택 제천간 고속도로의 활용도가 앞으로 상당히 더 높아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서울세종고속도로랑 만나는 마둔 JC 쪽이 JC가 생김으로 인해서 어떤 물류나 물동량들이 남북 그 다음에 동서로 갈 수 있는 환경이 더 잘 만들어진다는 사실이고요. 이 평택 제천간 고속도로가 지금 평택 안성으로 이어지는데 이 안성 구간에는 두 개의 IC가 있죠. 지금 서안성 IC. 이 서안성 IC도 굉장히 많은 물동량들, 그 차량들이 이동하는 곳입니다. 특히나 이 원곡 쪽은 물류의 메카라고 볼 수 있는데 이곳은 우리나라의 물류 하면 어디가 떠오르시나요? 쿠팡이 떠오르죠. 여기 쿠팡 물류센터가 있고요. 그리고 이곳에는 홈플러스 물류센터가 있고 그리고 데상트 물류센터가 있습니다. 물론 이 서안성 IC를 나와서 이 주변의 산업단지들도 꽤 많지만 이런 물류, 물동량, 이 45번 국도랑 연결을 해서 경기 수도권에 있으면서도 서부 쪽으로도 가기 좋고 남북으로도 가기 좋기 때문에 이곳에 쿠팡 물류가 자리를 잡았다면 이곳이 물류하기 굉장히 좋은 곳이라는 판단을 이런 대기업에서도 이미 한 것이기 때문에 수요조사가 필요가 없겠죠. 그렇지만 물류 창고를 할 수 있는 부지들이 이제 마땅치 않다. 한번 볼까요? 평택 제천간 고속도로 그리고 여기는 45번 국도인데 이 라인에 연계해서 데상트 코리아 물류가 있고요. 여기가 쿠팡입니다. 쿠팡 물류고 이곳이 데상트가 두 곳을 다 차지했고 이 뒤로 가면 홈플러스도 있고요. 그렇다 보니까 이곳이 평택 생활권이기도 하고 평택에서 가까운 안성이라고는 하지만 거의 평택의 입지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쪽이 서안성 IC 인근에도 굉장히 많은 공장들과 이런 IC가 생김으로 인한 효과를 톡톡히 본 곳이 이 서안성 IC 인근이고요. 그리고 쭉 내려와서 남안성 IC가 있습니다. 이 남안성 IC 앞쪽으로는 이미 안성의 제2 일반 산업단지와 그리고 안성의 3산업단지가 이곳에 있죠. 그리고 이 남안성 IC는 평택과의 연계성 때문에 향후에 안성에 삼성이 들어온다면 어디에 들어오실까라고 했을 때 3년 전부터 저희는 남풍리 쪽을 주목했고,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제 동신 일반 산업단지가 들어온다, 이 동신리를 굉장히 주목했는데, 그러면서 이 남안성 IC 인근도 삼성과 가깝고 개발할 수 있는 땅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곳에 들어올 수 있지 않냐라는 얘기가 나오긴 했는데, 지금 상황으로 봐서는 아무래도 동신리 쪽과 남풍리 쪽이 굉장히 유력해 보입니다. 하지만 남안성 IC 인근에 서울세종고속도로가 또 생기기 때문에 이 남안성 IC 제2산업단지랑 3산업단지에 비어있던 공간들이 지금 거의 꽉 차고 있고, 그리고 이곳에 기업들이 계속 건물을 짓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제4산업단지 같은 경우도 지금은 비어있는 부지가 많지만 향후에 서울세종고속도로가 2013년도에 구간까지 개통이 된다 하면, 지금 보면은 수도권에서는 계속 과밀 억제권역에서 성장관리권역으로 기업들을 자꾸 억제 정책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가장 가까운 화성 그리고 평택 이런 곳들이 굉장히 가격대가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안성 쪽까지 내려오는 기업의 사장님들께서는 IC 주변을 또 많이 주목하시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이 남안성 IC 인근은 향후에 또 더블 역세권으로 지금 예상하고 있는 지역과 그리고 안성의 핵심 도심권과 아주 가까운 IC이기 때문에 향후에 당연히 이 메인은 이제 안성맞춤 IC가 되겠지만 이 남안성 IC도 적지 않게 사용이 될 것 같고, 지금 평택 제천간 고속도로도 요즘 보면 물동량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이곳에 차량 소통량이 많아졌다는 사실만 봐도 향후에 서울세종고속도로가 생기면 이 평택 제천간 고속도로도 한산하다고 해야 될까요? 지금은 그래도 물동량이 좀 적지만 향후에는 굉장히 차량 유동성이 많아지는 도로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서울세종고속도로 라인에 신설이 되는 4개의 IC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안성에는 서울세종고속도로에 4개의 IC가 생기는데 그 중에 정규 IC가 2개가 생깁니다. 그 정규 IC 2개는 바로 이곳 동신리에 생기는 안성맞춤 IC, 그리고 서운면에 생기는 서운입장 IC, 이 두 개의 IC가 정규 IC입니다. 그럼 나머지 두 개는 어떤 IC냐? 자, 이곳은 이제 마둔 JC가 생기면서 이곳에 저수지도 있고, 그리고 이곳에 기업이라든지 주민분들의 편의를 위해서 스마트 IC를 하나 빼주는 개념인 거고요. 그리고 위쪽에 이제 고삼 스마트 IC 같으면은 거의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게 지금 영동고속도로에 있는 휴게소하고 그리고 행담도 휴게소라고 볼 수 있어요. 근데 규모가 큰 휴게소들을 보면 상하행선이 같이 들어갈 수 있는 휴게소입니다. 그러니까 상행선에 하나, 하행선에 하나가 아닌 상하행선이 같이 한 곳의 휴게소에서 만날 수 있는 곳들이 규모도 크고 매출량도 굉장히 높은 것들을 볼 수 있는데, 이곳에 고삼 스마트 IC, 자, 이 왼쪽에 도면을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도면을 가지고 교량도 만들어지고 있는 곳인데, 이곳의 스마트 IC가 우리나라에서 세 번째 규모인가요? 굉장히 큰 규모고, 이곳의 스마트 IC는 서울세종고속도로의 랜드마크 휴게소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정말 천혜의 자연환경을 보이는 고3 저수지를 딱 끼고 들어오기 때문에 안성시에서도 이 외곽으로 도로도 만들고 그리고 관광지로 만들려는 계획들을 가지고 있는데, 지금 IC가 이렇게 만들어지는 것들이 이미 보이죠. 정규 IC는 아닙니다. 이것도 지금 스마트 IC입니다. 한번 공사 현장을 볼까요? 이곳에 축대를 굉장히 높게 쌓아서 내려오는 것을 볼 수 있었는데 꽃매 카페에서도 잘 보였는데요. 한번 볼까요? 지금 저 공사 현장이 보이는데 이거보다는 공사가 훨씬 더 진행이 됐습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구간인데 보강토를 굉장히 높게 싼 것을 볼 수 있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고삼 스마트 IC 306번 지방도 라인으로 해서 앞으로 향후에 이곳 삼성이 소유한 남풍리죠. 이 남풍리 일대에 삼성 반도체 아니면 삼성의 뭐 로봇 사업이나 이런 것들이 들어오지 않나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이곳 325 국도 라인이 지가도 많이 상승을 했는데, 물론 지금은 정규 IC는 아닙니다. 그러면 이런 스마트 IC가 어느 정도 규모인지를 한번 기존에 있는 음성의 삼성 하이패스 IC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음성의 삼성 하이패스 IC인데요. 제가 얼마 전에 운동을 하러 가면서 이 하이패스 IC로 한번 나가봤는데, 우리나라에 이제 스마트 IC는 몇 개가 있죠. 경부고속도로 라인에도 있고. 보시면 이 휴게소를 통해서 어떻게 나가냐면요, 휴게소를 들어가는 구간과 하이패스 IC로 빠지는 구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파란색으로. 그러면 하이패스 전용에서 굉장히 협소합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정규 IC의 개념이 아닌 이렇게 차 한 대 정도, 그리고 트럭도 너무 큰 트럭은 가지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이곳에 음성 삼성 하이패스 IC도 나가보면 이 앞에 저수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저수지를 여기도 잘 끼고 있죠. 제가 IC 간의 간격을 보통 보니까 대략 10에서 15km예요. 근데 보통 보면 저희 중부고속도로 라인에서도 일죽 IC에서 이렇게 내려와서 대소 IC라는 곳이 있는데, 이 가운데 이런 스마트 IC를 만들어줄 때에는 사실 스마트 IC를 만드는 건 그렇게 크게 어렵진 않은데, 우리나라의 고속도로가 지나가는 모든 곳에서 우후죽순 IC를 개통해달라고 하면 너무 피곤할 거예요. 그리고 IC 개통하는 고속도로에 선이 있어서 그 선을 따서 IC를 개통한다는데 큰 무리는 없지만 그런 것들을 사용하는 사용자가 충분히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타당성 조사를 거쳐서 아, 이곳에 IC를 만들었을 때 이 지역의 어떤 경제 유발 효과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다 파악을 해서 아, 이곳에는 IC를 내줘도 되겠다라는 판단이 서야 이런 IC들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아무 곳이나 막 만들어 달라고 만들어주진 않고요. 하이패스 IC들을 보면 이런 일죽 IC에서 대소 IC까지 한 16km 정도 되는데, 대소 IC에서는 지금 한 7, 8km, 일죽 IC에서는 한 8, 9km 정도 구간에 이쪽 IC 인근에 보면 저수지도 있고, 그리고 이 주변에 보니까 산업단지들이 꽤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에 휴게소가 있는데 옆에다 스마트 IC 정도 하나, 그렇게 큰 돈은 들어간 것 같지 않습니다. 그래서 IC를 만들어줬을 때에 이 주변의 파급 효과라든지 충분히 만들어줘도 되겠다라는 타당성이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만들어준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이제 고삼면을 가보면 고삼 스마트 IC는 아마 지금 음성의 보고원 휴게소보다는 훨씬 규모도 2배 이상 크고요. 그리고 아마 내려오는 구간도 화물차들도 나올 수 있게 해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아무래도 정규 IC처럼 그렇게 넓은 부지라든지 넓은 차선을 확보할 수는 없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상태로만은 어떤 삼성에서 100만 평 그 이상의 만약에 산업단지 부지를 남풍리에 조성하려고 할 때 이것 갖고는 너무 부족하고 터가 없기 때문에 거의 정규 IC 개념으로 삼성이 이곳에 뭔가를 한다면 전환시키는 것은 뭐 어렵지 않습니다. 삼성이 한다면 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러면 이제 평택의 예를 한번 또 들어보겠습니다. 자, 평택 삼성 반도체입니다. 기존에 평택 제천간 고속도로에 오성 IC가 있었고요. 그리고 오성 IC 다음이 이제 송탄 IC였어요. 이 송탄 IC에서 오성 IC까지 구간이 대략 한번 직선거리로 재볼까요? 대략 10km가 조금 넘었습니다. 그런데 이 가운데 뭐가 생겼죠? 아예 없었던 고덕 IC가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삼성이 들어오고 이런 신도시가 생김으로 인해서 오성 IC에서 평택 고덕 IC까지 4km밖에 안 되는 구간이지만 이곳에 우리나라 앞으로 4차 산업을 미래를 선도할 삼성전자가 들어오고 이런 고덕 신도시가 들어옴으로 인해서 없던 IC가 만들어졌고요. 그렇다면 고삼에도 만약에 삼성이 들어온다면 지금은 비정규 IC인 스마트 IC지만 얼마든지 정규 IC화가 가능하다. 이거는 저의 개인적인 의견이자 생각이니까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그 다음 내려와서 동신리는 서울세종고속도로 안성의 4개 IC 중에 가장 핵심이고 안성 시민의 거의 80%는 당연히 이 IC를 이용할 수밖에 없다고 보여집니다. 자, 이쪽에 대략 그림은 나왔어요. 동신일반산업단지 지금 48만 평 정도가량이 이렇게 그림이 그려졌는데, 일단 도면은 제가 알고는 있지만 다음 편에 한번 이것만 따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48만 평가량 한국산업단지 공단하고 MOU 체결을 해서 올해 하반기에 산업단지 계획 승인 신청까지 지금 시에서 계획을 하고 있고, 조성 사업에 관련된 사업 개요는 한번 왼쪽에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산업단지 계획 승인을 2003년 하반기에 승인을 받아서 공사 착공에서 준공까지 2025년에서 2028년 정도를 안성시에서 잡았는데, 아마 이 계획도 분명히 뒤로 늦어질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이 라인에 보면 자연녹지까지 수용을 하면 일부 이제 취락지구는 뺐습니다. 지금 현재 1단계 사업으로는. 근데 이것도 길게 보면은 이 전체적인 수용을 하는데 이게 1단계의 조성부지가 될 수도 있고, 그리고 이것으로만 끝날 것 같진 않아요. 도면을 보면 이렇게 세 개 연결되는 길을 만들어 놓은 거 보면 저기 향후에 또 추가적으로 산업단지를 확보를 해야 되는데, 아무래도 농업진흥구역을 많이 가져가다 보니까 농진청과의 협의가 필요합니다. 대체부지도 조성을 해줘야 되고 하기 때문에 한 번에 이런 큰 진흥구역을 다 수용한 것 같진 않고요. 향후 순차적으로 어떤 일들이 진행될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은 굉장히 투자를 유의하셔야 됩니다. 하지만 발전은 당연히 발전할 수밖에 없고, 이 오른쪽에 제가 체크한 포인트도 보면 여기가 이제 예전에 보개 물류단지라고 해서 도면까지 나와 있었고, 2015년에서 2023년까지 안성시의 어떤 개발 계획 인가가 나 있고, 그리고 이것은 향후 2023년에 진행이 되지 않더라도 또 연장을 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 서울세종고속도로에 안성맞춤 IC가 생긴다고 하면 이것은 물류의 핵심이 되기 때문에, 예전에 보개물류단지 산업 같으면 서울세종고속도로가 생기기도 전에, 계획되기도 전에부터 추진되었던, 아마 이게 2018년도부터 처음 추진이 됐던 계획이기 때문에 그 당시에는 보개물류단지 쪽에 지주분들이 많진 않은 걸로 알고 있어요. 많진 않지만 어떤 협의가 경기도에서 80%까지인가 받아오라고 했었던 것 같아요. 보통 민간 사업 같으면 70% 이상의 주민동의를 받아야 되는데, 아무래도 이곳이 서울세종고속도로가 생기고 IC가 지금 눈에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곳의 지주분들이 아마 예전 초창기보다는 훨씬 많은 금액들을 요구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이곳은 누가 봐도 너무 탐스러운 자리이기 때문에 아마 지금 한 두 군데 정도에서 주민들하고 협의를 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것이 2023년 초로 미뤄졌죠. 서울세종고속도로가 개통을 하게 되면 엄청난 파급 효과가 있는 것이 맞기 때문에 아마 돈이 있는, 지금 아마 빌드드림이라는 법인에서 추진을 예전에 했던 걸로 알고 있는데, 향후에 이제 큰 덩어리를 갖고 있는 지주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이것들은 돈이 있는 법인이나 회사들이 접촉을 하게 되면 분명히 비용에 관한 문제지 이것을 팔지 않진 않을 것 같아요. 이런 큰 덩어리를 갖고 계신 분들은 큰 시행사들이나 사업 업체들이 들어오지 않으면 또 개인들한테는 팔 수가 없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이 보개물류단지도 향후에는 서울세종고속도로가 개통이 되면 추진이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안성에서 가장 메인이 되고 가장 사람들이 많이 이용하게 될 IC는 안성맞춤 IC다 라고 일단 말씀을 드리고요. 그 밑에 평택 제천간 고속도로와 서울 세종 고속도로가 이 만나는 마둔 JC 인근에 스마트 IC를 하나 열어주는 개념입니다. 그리고 이것도 이제 저수지도 있고 하다 보니까 주민 편의를 위해서 IC 하나를 내드리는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이제 두 번째 정규 IC인 이곳은 서운-입장ic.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이 57번 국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곳은 시간은 걸립니다. 이 평택 제천과 서울 세종이 만나는 요 구간까지가 2023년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2년 뒤에 서운-입장iC는 2025년에 개통 예정이고요. 이곳에도 지금 가보면 일부 이 34번 국도 라인으로 해서 기업들이 많이 들어와 있고 하지만 아무래도 좀 발전이 덜 됐고, 그리고 앞으로 향후에 발전 가능성이 매우 높은 곳이고, 그리고 이곳 같으면 이 오른쪽에 이 서운산 쪽은 개발의 축이 오른쪽으로 뻗어나갈 수 없기 때문에 향후에 이쪽 지역들 천안의 북부권과 연계해서 향후에 서울 세종 고속도로로 인한 파급 효과가 굉장히 클 수 있는 지역이다 라는 말씀을 한번 드려봅니다. 오늘 그냥 지도를 보다가 안성에 8개 IC가 생긴다는 생각을 해보고 이것에 대해서 두서없이 한번 이야기를 해봤는데, 향후에 이 동신리에 대한 내용은 반드시 따로 또 편집을 해서 영상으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땅에미친농부 땅미농이었고요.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